안녕. 저는 퇴근하고 돌아왔습니다. 어, 제가 요즘 한 아침 공부를 시작한 지 한 두 달 정도 돼가고 있거든요. 근데 사실 아침에 빨리 일어나서 공부를 해야지 포커스를 둔 게 아니라 저는 아침에 공부가 제일 잘 돼요. 맑아져가지고 그때 뭐가 잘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어렸을 때부터 알아서 음, 뭔가 중요한 일을 해야 되거나 어, 필요한 거를 해야 될 때 가장 효율적인 시간은 아침에 하는 거라는 거를 알았었어요. 그래서 아침에 공부를 많이 했죠. 근데 이제 취업을 하고 제가 주말이 없이 살았던 게 두 달 정도 됐거든요. 주말이 없다는 거는 즉 그 평일에도 저의 개인적인 시간이 없다는 의미였, 의미예요. 그래서 두 달 동안을 진짜 힘들게 지내다 보니까 그 직업 특성상 정말 열심히 공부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공부를 많이 놓고 살았었어요. 그러다가 이제 그때 정말 피크로 바빴을 때 이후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의 개인 시간이 생겼는데 이미 너무 몸과 마음이 지쳐 있어서 공부를 좀 멀리 해- 했던 것 같아요. 어, 그러고 나서 저한테 휴가가 생겼었는데 휴가로 친구를 보러 유럽에 갔다 왔어요. 친구가 살아서. 그래서 거기서 잠깐 있으면서 좀 생각도 많이 하고 되게 많이 쉬고 리프레시하는 시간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돌아와서 더 일에도 몰두할 수 있었고 그리고 어, 공부를 이제 다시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게 현실에서 한 발짝 잠깐 멀어졌다가 다시 돌아오니까 아, 나한테 정말 필요했던 게 뭐였고 내가 지금 그걸 안 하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되게 여실히 하게 됐었어요. 어, 근데도 사실 시작하는 게 그렇게 쉽지 아- 않았죠. 어, 남자친구도 약간 루즈해졌던 타이밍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회사에서는 돈을 주니까 내가 뭐 힘든 순간이 있거나 그래도 이제 다 참고 하게 되잖아요. 돈을 받으니까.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했대요. 아, 뭔가 나에게 보상이 있으면 내가 공부를 더 열심히 할 수 있겠다. 그래서 저한테 내기를 하자고 하더라고요. 제가 아니 나는 고등학교 때도 아빠가 뭐 사준다 해도 그냥 성적 올리고 공부하는 것보다는 안 하는 게 그러니까 동기부여가 안 됐다. 너가 정하고 싶으면 나한테 돈을 맡기고 너가 그 목표치에 달성했을 때 내가 도, 돈을 줄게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, 그래도 하고 싶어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하고 싶어 하는데 그래 해보자 이렇게 하고 했는데 제가 시작할 땐 진짜 시큰둥했어요. 아, 귀찮고, 아 근데 또 뭐 이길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, 그렇게 했는데 갑자기 너무 그 오만 원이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. 오만 원 내기를 했거든요. 오만 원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그때부터 진짜 열심히 공부, 그 열품타 아시나요? 열품타를 켜가지고 그 공부하는 시간을 단 일 분이라도 더 채우, 채우기 위해서 시작한 게 이제 아침 공부. 아침에 머리가 이렇게 바짝 이렇게 맑아지고 아침에 공부하는 게 가장 기분도 좋고 하니까 그래 아침에 공부를 해야겠다라고 그때 시작을 한 거죠. 그래서 그게 지금까지도 계속 되고 있어요. 동기부여가 돼요. 제가 그 회사를 갔다가 오면 너무 지쳐있다 보니까 기껏 진짜 많이 해야 두 시간이거든요. 근데 두 시간을 이길 수가 없잖아요. 제 남자친구는 늦게 자고 전 일찍 자는 타입이라서. 그리고 이제 점심 같을 때도 점심 전 대충 먹어요. 그냥 책 같은 거 읽으면서 시간 채우고 그렇게 하면서 공부를 하고 있어요. 근데 확실히 공부를 하루하루 하다 보니까 이게 쌓이는 게 되게 느껴지고, 아, 진작에 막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저에겐 물리적으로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늦지 않게 시작한 것 같다, 열심히 공부하는 거를. 그 생각으로 네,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. 만든다기보단 그냥 기록해서 올리는 거죠. 뭔 얘기 하려 했는데? 아, 사실 영상을 다시 찍게 된 계기가 제가 그 비공개로 전환을 해놨던 제 취준생활의 그 브이로그를 다시 봤는데 너무 새롭더라고요. 그때 진짜 열심히 공부하고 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일, 공부를 했는데 그 기록을 보니까 되게 아, 이렇게 기록해놓길 잘했다 좀 생각이 들면서 다시 공부하는 걸 기록을 하게 됐어요. 그리고 비공개로 돌려놨던 것들을 다시 공개로 전환을 하고, 이 년 전 영상이라서 그런지 되게 지금이랑도 또 되게 다르더라고요. 뭔가 더 어려 보이기도 하고. 저는 이제 다시 열품타 시간을 채우기 위해서 공부하러 가야 돼요. 이제 공부를 하러 가겠습니다.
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음, 공부 시작할 때 이 열품타 켜고 하거든요. 지금 남자친구랑 그 내기를 하고 있어가지고 매달 더 시간, 공부한 시간이 많은 사람을, 더 공부한 시간이 많은 사람이 돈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내기를 하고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되게 효과적인 것 같아요. 과목 설정을 보면 이렇게 어, 공부해야 될 것들을 대략적으로 나눠서 하고 있습니다. 좀 더 세부적인 사항은 그냥 노션 같은 데에다 적어서 뭐 데일리로 쓰는 뭐 to-do 같은 거에다 쓰기 때문에 그냥 크게는 이렇게 작성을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. 눌러서 시작을 해볼게요. 오늘 한 시간 삼십사 분 했고, 그리고 이제 다시 저녁에 켜서 해야 됩니다. 어제는 네 시간 십팔 분, 총 아침에 한 1시간 반 정도 하고 퇴근하고 나서 나머지를 했어요. 오늘은, 오늘 목표도 네 시간 정도입니다. 그래도 오늘은 다섯 시 전에는 책상에 앉았네요.